안녕하십니까. 텃밭농부입니다. 예, 벌써 9월이네요. 예, 오늘 달력을 넘기면서 이런 생각이 제일 먼저 들었습니다. 야, 벌써 가을이구나. 아마 저와 같은 생각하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가을 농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기존에 또 키우고 있는 여름 작물들도 또 수확기에 접어들고 월동 작물도 또 준비를 해야 하는 그런 중요한 달 9월, 이 9월 달에 텃밭 농사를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지금도 밖에는 비가 내리고 있는데 이 비가 그치고 나면 기온은 좀 떨어지겠죠. 그렇게 해서 조석으로 선선해질 겁니다. 여름이 아무리 더워도 가을은 옵니다. 그래서 우리 텃밭 농부들은 또 바빠지고요. 자, 여기에 적어 놓은 요점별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이 텃밭 농부와 함께 올 9월의 가을 농사 건강하게 지어보시기 바랍니다. 예, 제일 먼저 9월 달에 있는 24절기 중에서 어떤 게 들어있는지 알아봅시다. 자, 9월 7일이 절기상으로 백로입니다. 이 백로라는 절기는 차가운 이슬이 많이 맺히기 시작하는, 그러니까 여름과 가을의 환절기죠. 요 백로가 지나면 이제 더운 여름은 빠이빠이 하고 가을의 찬바람을 맞이해야 될 겁니다. 그리고 9월 23일이 추분입니다. 1년 중에 낮이, 그러니까 낮과 밤의 길이가 똑같은 절기. 이게 1년에 두 번 있죠. 그러니까 3월 달에 또 9월 달에 6월 달에, 요게 이제 6월 한 22일경, 그죠? 요게 3월 22일경, 9월 22일경. 요게 뭡니까? 낮의 길이가 제일 긴, 예, 하지. 그리고 요게 이제 하지죠. 그러면 이쪽에는 동지죠. 동지. 예. 이쪽도 동지를 합니다. 그러면 3월 22일이 한번 낮과 밤의 길이가 같았고, 그럼 점점 낮이 길어져서 하지를 기점으로 해서 낮이 점점 짧아지면서 9월 22일에 추분입니다. 그래서 1년에 두 번 있는 낮의 길이가 밤의 길이와 똑같은 요 절기가 추분이죠.
자, 이제부터는 이제 이 9월 23일 요게 지나면 점점 밤이 길어져서 동지를 향해서 갈 겁니다. 자, 가을 농사 하면은 뭐니 뭐니 해도 대표적인 작물이 김장 무배추죠. 예. 우리가 해마다 키워서 김장 담가서 먹습니다만은 키울 때마다 정말 걱정 없이 잘 자라지를 못하죠. 예. 여러 가지를 종합적으로 살피고 또 챙겨줘야 농사를 잘 지을 수 있기 때문에 어려운 겁니다. 자, 토양 만들기. 이 토양 만들기는 식물이 성공적으로 성장하는데 이 토양이 미치는 영향이 얼마라고 했습니까? 이거 우리가 농사 짓는 분들은 꼭 외워두고 염두에 두고 있어야 됩니다. 55%. 그러니까 식물이 성공적으로 성장을 하려고 하는 데 있어서 이 토양이 55%가 중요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럼 여기에는 미생물이라든가 거름이라든가 물이라든가 각종 유기물, 그 다음에 또 미네랄 등등이 많이 또 들어있으면서 물리성도 좋고, 즉 물도 잘 스며들면서 불필요한 거는 빠져나가고 통기성도 좋고, 이러한 성질의 토양을 잘 만들어서 주면 55%는 여기서 성공할 수 있다. 그 다음이 뭡니까? 기후죠. 기후. 예, 약 27%. 그러니까 비가 많이 오고 날씨가 너무 덥고, 예, 또 강한 바람이 불고 또 가물고 등등 하는 이러한 기후의 조건이 또 식물이 성공적으로 자라는데 전체에서 약 27%의 영향을 미치더라. 이것이 많은 과학자들이 분석한 통계의 답이거든요. 그러면 요 두 개를 다 합치면 얼마입니까? 83%죠. 맞습니까? 82%입니까? 예, 82%. 그러면 나머지는 뭐냐? 그 나머지는 이제 농사의 뭐 기술도 있고 종자도 있고, 그죠? 요 기술 캐봐야 한 7%, 종자 한 6%. 그래서 우리가 이 텃밭 농부들이 농사를 건강하게 잘 지으려고 하면은 이 기후는 내가 어쩔 수가 없잖아요. 내가 바람을 일으키고 비를 끌고 오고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이거는 하늘에 맡기고 가장 큰 포션을 차지하고 있는 이 토양 만들기에 전력을 다해야 됩니다. 내가 작물을 파종하기 전에 어떠한 토양을 만들어 놓고 그곳에 파종을 할 것인가에 따라서 55%의 영향력이 있다. 이런 얘기. 이걸 텃밭농부는 수도 없이 강조합니다. 왜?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현재 그 우리 기후를 놓고 보면요, 우리나라는 사계절이라고 그러죠. 사계절이 아닙니다. 요즘은 보면 6계절이라고 그래요. 그만큼 기후가 많이 변해 갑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만 있는 것이 아니고 봄, 여름, 봄, 여름, 그리고 여름, 장마, 이것도 한 계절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뭡니까? 가을이 오다가 여기에 가을 장마가 또 있습니다. 예. 그리고 겨울. 그래서 우리나라는 지금 현재 매년 지금 이러한 반복으로 장마라는 아주 애매한 이런 계절이 중간에 끼어들면서 많은 작물을 키우는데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자, 올해는 여름 장마가 아주 짧게 끝나면서 처음에는 비를 왕창 퍼붓고 그 다음에는 엄청 뜨거워져. 그래서 지금 현재 여름 작물들이 애를 먹고 있는 거죠. 가을이 오는 듯 싶다가 가을 중간에 또 장마가 있습니다. 요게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김장무, 배추 등등 이 가을 작물에 아주 좋지 못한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이것을 지금부터 잘 신경을 써서 해야 되는데, 이 장마라는 건 뭡니까? 물이죠, 물. 물이 많이 쏟아져 내려서 내가 만들어 놓은 토양 속으로 물이 많이 들어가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이 물이 그러면 작물을 키우는데 반드시 있어야 되는 3대 요소지만 불필요하게 많으면 해를 끼친다. 그렇죠? 그러면 이 물 관리를 어떻게 할 것인가? 잘 스며들어야 됨과 동시에 불필요한 것들은 잘 빠져나가야 돼. 예, 그게 바로 배수죠. 배수. 불필요한 것들은 비가 아무리 쏟아져도 30분 후에는 쫙 빠져나가고 흔적도 없이 사라지도록 두둑도 높게 하고 경사도 주고 배수로를 줘야 된다. 그렇게 수도 없이 제가 입버릇처럼 말씀을 드리잖아요. 왜? 아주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물이 많으면 어떤 영향이 되냐? 미생물들이 활동력이 좋아져서 잘 움직이면서 병을 일으키게 됩니다. 병을 일으키는 미생물들이 범람하면서 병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이 물은 많은 것이 결코 좋은 것은 아니다. 그럼 이제 이 물을 부족하지 않을 만큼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가 이 가을 농사, 특히 잎채소, 뿌리채소, 줄기채소인 이런 작물들에게는 매우 중요한 거거든요. 그걸 지금부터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예, 다음은 이 김장무와 배추 그리고 청갓, 그러니까 일명 돌산갓이라고 하죠. 이 대표적인 김장채소는 무엇보다도 밑거름이 가장 중요합니다.
화학 비료가 아니고, 그러니까 파종하기 2주 전에 퇴비를 넣어주고 액비 넣어서 유익한 미생물들이 많게, 그렇게 하면은 좁쌀처럼 아주 포슬포슬한 떼알 구조의 토양이 만들어지고, 그러한 토양을 만들어서 심으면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텃밭농부는 농사는 토양이 짓는 것이다, 미생물이 짓는 것이다, 이렇게 강조를 많이 하죠. 자, 그러면 이 무, 배추, 뭐, 갓, 여기 있는 당근, 또 뭡니까, 양배추, 브로콜리 등등 이러한 채소들은 사실은 밑거름이 성장을 좌우합니다. 그래서 잎채소, 뿌리채소, 줄기채소들은 밑거름을 많이 줄수록 잘 자랍니다. 근데 열매를 맺는 작물들은 밑거름을 너무 많이 주면은 열매를 안 맺는 수가 있어요. 꽃을 안 피우는 수가 있습니다. 즉 영양생장에서 생식생장으로 넘어가는 과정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조절을 해야 되는데, 이 잎채소나 뿌리채소나 줄기채소는 생식생장이 없기 때문에 그냥 잘 자라주면 돼요. 그래서 파종하기 2주 전에 액비, 퇴비, 밑거름 넣고 물 자주 충분히 주면서 그러한 떼알 구조의 토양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때 이 또한 다 마찬가지지만 두둑에 20cm 이상 높게 해주세요. 그래야 뿌리를 내릴 수 있는 토심이 확보되고 물이 빠져나갈 수 있는 그러한 높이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얘기들은 제가 토양 만들기 할 때 지난편에 각 작물별로 지금 토양 만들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때 자세히 설명드렸기 때문에 반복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파종을 하는 데부터 설명드릴게요. 김장, 무, 배추, 청각도 사실은 뭡니까? 천적이 배추 흰나비입니다. 이것들이 날아와서 잎에다가 알을 낳아 놓으면 청벌레가 생기고 이것들이 다 갉아먹죠. 그러니까 요즘 이제 그 중부지방이 이제 먼저 가을 농사는 시작되기 때문에 무 배추로 심어놓고 지금 뭐 이런 벌레가 파먹는다 저런 벌레가 파먹고 있다 뭘 주면 됩니까 하고 많은 그 댓글로 질문들이 오는데, 이 벌레는 그렇습니다. 이 텃밭농부가 여러 차례 그렇게 말씀드렸죠. 어리석은 농부는 벌레가 생기면 그때 약을 쳐서 죽인다. 어리석은 농부는 벌레가 생기면 약 쳐서 죽인다. 현명한 농부는 벌레가 생기지 않도록 하면 됩니다. 그럼 벌레가 생기지 않도록 하면 어떻게 되냐? 나비가 못 오도록 막아버려야죠. 예, 제일 중요한 겁니다. 그 다음에 이 배추라는 게 이렇게 이제 자라면, 잎이 이제 이렇게 있으면 이 큰 이파리도 물론 매우 중요하죠. 어릴 때는 이파리 한 장이 매우 소중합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여기 있는 요 생장점. 예. 이 생장점은 지속적으로 이 배추가 나중에 속을 꽉 채우고, 예, 배추가 될 때까지 끝없이 여기에서 새로운 잎들이 계속 나와줘서 속을 꽉 채웁니다. 양배추도 마찬가지죠. 속에서부터 채우기 때문에 배구공만큼 단단하게 정말 인간이 붙이려고 해도 그렇게 못 붙일 정도로 잎을 착착 붙이잖아요. 요 생장점이죠. 요 생장점을 벌레들에게 갉아먹히면 그건 배추 끝장나는 겁니다. 그래서 배추가 이파리가 이렇게 뭐 여러 장 나오고 나서 요 생장점 몇 개인데 초반에는 벌레들이 이것보다 요거 갉아먹습니다. 왜? 요게 부드럽고 맛이 있거든. 그래서 요거 홀딱 갉아먹혀버리면 이거는 있어봐야 끝방. 그래서 이 생장점을 절대적으로 지켜야 됩니다. 이 배추가 나중에 커서는 이거 두 장 없어져도 괜찮아요. 여기에 뭐 나중에 20장, 30장 될 때는. 하지만 초반에는 이 한 장도 있어야 광합성 작용을 해서 영양분을 만들어주고, 또 여기 있는 요 생장점은 아주 소중하게 계속 요것들이 커줘야 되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하느냐? 여기에 두두 개 이렇게 심어 놓으면 여기 활대를 꽂고, 예, 강선 활대. 지금 오늘도 몇몇 분들이 그렇게 이제 질문을 주셔서 제가 도로 물어봤어요. 활대 꽂고 여기에 한랭사 씌웠습니까? 활대를 꽂고 한랭사를 딱 씌우면 나비들이 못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알을 못 낳게 되니까 벌레가 안 생기게 되죠. 그래서 우리 텃밭 농부들이 요 강선 활대하고 한랭사, 흰색 부직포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럼 한번 쓰고 버리는 게 아니니까요. 십수년을 쓰고, 활대 같은 경우는 제가 28년째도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잘 간수하면서 벌레가 생기지 않도록, 즉 나비가 못 들어오도록 해야 된다. 그걸 꼭 염두에 두시고, 어떻게 하면은 나비를 막을 것인가? 간단하죠. 활대 꽂고 한랭사 씌우면 해결이 되는 겁니다. 자, 이 김장무나 배추나 청갓, 뭐 당근, 강낭콩 할 것 없이 여기 있는 이러한 다 작물들은 곤충들이 못 들어오도록 활대 꽂고 한랭사를 씌워서 보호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뭐냐? 보습이 잘 되어 있어야 됩니다. 토양의 보습. 파종을 할 때 토양에 충분한 물이 있어야 됩니다. 이 텃밭 농부가 노상 말씀을 드리잖아요. 2주 전에 퇴비를 넣고 액비 넣고 매일 물을 줘라. 그러면 이 속에 수많은 미생물들이 돌아다니면서 이 속에 들어있는 퇴비들을 갉아먹고 여기에 좁쌀 같은 떼알 구조의 흙을 만들어주고 이 속에 아주 물도 적당하게 전체의 약 25%가 물이 되도록 촉촉해서 흙을 딱 쥐면은 송편처럼 딱 뭉쳐지는, 그리고 살살 힘을 주면 살살 풀리는 요런 정도의 25% 정도의 보습력. 이게 이제 토양의 물리성 중에서 보습력, 그 다음에 뭡니까? 배수성, 물이 쭉쭉 빠져야 돼. 그 다음에 흡수성, 물을 받아들여야 돼. 물을 받아들이고 불필요한 것은 버리고 적당한 물을 보관을 하고 있어야 돼. 요것이 이 떼알 구조의 토양이 가지고 있어야 되는, 만들어주는 아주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이걸 오늘 가서 화학비료 좀 넣고 버석 마른 땅을 갈아가지고 두둑 만들어서 여기에 배추 모종 심어가 물 흠뻑 줬다고 생각하고 놔두면 이 포트에 들어있던 모종을 보면은 그렇잖아요. 여기에 실타래처럼 엉켜 뿌리들이 있잖아요. 그럼 이걸 토양에 딱 심어 놔놓으면 이게 어느 날 갑자기 촥 펴져서 나가느냐? 아니에요. 이게 실타래처럼 엉켜있는 이 뿌리들은 아무 쓰잘데기 없습니다. 이것이 크지를 못해요. 펴지는 게 아닙니다. 땅 속에 있는데 어떻게 펴집니까? 여기서부터 뿌리들이 새로 나옵니다. 예. 요게 새로 나오는데 시간이 필요하고 물이 필요하죠. 그러면 이러한 새로운 뿌리들이 나와서 물을 흡수해서 올려주면 얘네들이 먹고 영양분을 만들어서 성장을 시작을 하죠. 그게 어느 시점이냐면 요 노랗던 걸 심어놨고 이게 녹색, 짙은 녹색으로 딱 바뀔 때 이 속에 뿌리들이 어느 정도 번창해서 물을 빨아 올리고 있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런데 이렇게 실타래처럼 딱 땅글땅글 하던 걸 탁 박아 놔놓고 물 흠뻑 줘놨으니까 잘 크거라 잘 못 큽니다. 그런데 요즘같이 이 뜨거운 떼약볕에 햇빛은 엄청나게 내리쪼이잖아요. 그럼 햇빛이 내리쪼이면 어때요? 이 이파리들이 시들죠. 그러면서 여기는 수분이 방출되잖아요. 수분이 방출되면 이게 어떻게 됩니까? 시들시들해지다가 결국은 말라버리죠. 어느 분이 오늘도 댓글에 그래놨대요. 배추 모종 심어놓고 5일 만에 가보니까 바삭 말라버렸더라. 왜 그럴까요? 제가 대답을 그렇게 드렸습니다. 제 생각에는 첫 번째, 물이 부족했을 것이다. 여기 심어놔놓고 물 흠뻑 준다 해서 여기까지 물이 다 스며들지 않습니다. 예, 일부는 흘러내려 버리고요. 물 아무리 많이 줘도 흘러내려 버립니다. 마른 밀가루에 물 부어보세요. 쫙 스며듭니까? 다 흘러내려 버리죠. 예, 그래서 여기에 어느 정도 조금 스며들었겠죠. 스며들었지만 이것들이 뿌리를 내리는데 필요한 절대양이 부족하고 이것도 또 증발하잖아요. 그러다 햇볕은 내리쪼이지. 뿌리가 아직까지 뻗어나오지 못했기 때문에 습기도 못 빨아 올리죠. 그래서 물이 부족했다.
그래서 뿌리도 아직 없는데 햇빛은 강하게 내리쪼이고, 이 두 가지 이유에서 보통 많은 초보 농사꾼들이 이렇게 농사를 합니다. 그러면 골병이 들든지 겨우 살아나든지 아니면 말라서 죽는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되냐? 아까는 뭡니까? 나비로부터 보호해야 된다. 곤충으로부터. 이 해충이 와서 알을 낳아서 깔가 먹힐까 싶어서 활대를 꽂고 부직포를, 한랭사를 씌우잖아요. 자, 그러면 이 두둑에 배추를 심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활대를 꽂고 한랭사를 씌웠습니다. 나비가 못 들어오라고. 근데 이 한랭사는 어떻습니까? 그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나비는 못 들어가지만 공기는 얼마든지 통하고 햇빛은 얼마든지 통과하고 비가 오면 물은 얼마든지 들어가죠. 그러면 공기도 들어가고 햇빛도 다 쪼이고 물도 충분히 통과하는데 단지 곤충들만 못 들어갈 뿐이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 햇빛도 막아야 되고 많은 비가 오면은 또 문제가 돼요. 그러면 많은 양의 비를 막고 햇빛을 막아주려면 어떻게 하면 좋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흰색 부직포를 딱 씌우세요. 흰색 부직포. 예. 이 텃밭농부 영상을 오랫동안 자주 보시는 분들은 무슨 말인지 이해를 하실 겁니다. 그렇죠? 자, 그럼 무슨 말이냐 하면은 이렇게 터널이 형성이 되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여기에 활대가 이렇게 내려오면 흰색 부직포를 여기까지만 씌워요. 요 밑에 한 20cm는 열어놓으세요. 왜? 환기가 돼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요거만큼만 또는 이 심어놓은 요 조그만한 모종에 햇빛이 안 갈 정도로만 요렇게 덮어도 돼요. 예. 그러면 뭡니까? 그늘이 지잖아요. 강력한 햇빛을 막아주기 때문에 그늘이 지죠. 하지만 주변에서 반사광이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햇빛으로부터 광합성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물을 심을 때만 하지 말고 이 토양 속에 충분한 물이 있는 상태에서 모종을 심어야 됩니다. 자, 그럼 모종은 그렇다 치고 씨앗을 파종하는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씨앗을 파종하는 경우도, 자, 여기에 씨앗을 넣고 이렇게 이제 덮어놨어요. 가급적이면은 상토로 가지고 덮는 게 좋습니다. 흙보다는. 그럼 상토를 이렇게 덮어놨어요. 그러면 여기 물을 쫙 줘놨다고 칩시다. 요 또한 마찬가지로 물은 증발하고 햇빛은 내리쪼여서 말라버리죠. 그럼 말라버리면 씨앗이 발화를 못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요 부분이 충분한 수분이 확보되어 있는 상태에서 유지가 돼야 돼요. 그러려면 이 토양 속에 충분한 수분이 있는 상태에서 파종을 해야 되고, 그리고 보충해서 물을 주고, 얼마나 하루에 2번 내지 3번을 줘도 문제가 없습니다. 많이 줄 필요가 없겠죠. 마를만 하면 또 한 번 주고, 또 마를만 하면 또 한 번 주고, 그리고 위에다가 흰색 부직포를 이렇게 딱 씌워서 강력한 햇빛으로부터 차단을 시켜버리라는 겁니다. 자, 여기는 한랭사 속에 있고, 그 위에 흰색 부직포 딱 씌워놓으면 햇빛이 못 들겠죠. 바람은 통과하여서 환기는 되도록 하고, 그러면 여기에 파종해 놓은 것들이 빨리 안 마르기 때문에 발화를 빨리 하죠. 그래서 김장무 같은 경우는 여기 씨앗을 딱 뿌려놓고 3일이면 발화를 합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언제까지 이게 어느 정도 자리 잡힐 때까지 클 때까지 물은 지속적으로 줘. 얼마만큼? 촉촉할 만큼. 예. 참 표현이 애매합니다만은 많이 줄 필요는 없어요. 땅이 마르지 않고 촉촉함을 유지할 정도로 가볍게라도 지속적으로 자주 주라는 얘기입니다. 이러한 정성이 초기에 뿌리 활착에 매우 도움이 됩니다. 이 초기에 뿌리를 활착을 해서 자라야 돼요. 모종도 초기에 뿌리를 잘 내려야 되고 이 씨앗도 마찬가지. 씨앗이 이렇게 있으면 제일 먼저 발이 탁 먼저 나옵니다. 발이 나와서 이 발이 딱 자라고 나서 그 다음에 요 위에 떡잎이 올라가죠. 그래서 이 초기에 뿌리 활착이 성공을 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발화를 하느냐 못하느냐, 모종이 살아가느냐 못하느냐 매우 중요한 일주일입니다. 이때에 어린 애기 보호하듯이 정성을 다해서 보호를 해야 됩니다. 많은 분들이 그러시더라고요. 텃밭농부님은 아주 애지중지한다고. 맞습니다. 작물은요, 어릴 때 애지중지해야 됩니다. 그래야 초기에 뿌리 활착을 합니다. 예, 이 김장무나 배추, 청갓, 당근, 강낭콩, 양배추, 브로콜리 등등 이런 것들은 지금부터 이 남부지방에 이제 텃밭농부가 파종하고 모종 증식하는 데 대해서 각 작물별로 상세하게 또 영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 여름 작물이 한창 자라서 이제 수확을 하고 있죠. 예, 참깨 같은 경우도 이미 수확을 다 했거나 저처럼 좀 늦게 심은 사람은 지금 수확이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일 밑에 있는 꼬투리, 그럼 참깨가 많이 열었잖아요. 제일 밑에 있는 게 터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전체를 잘라서 잘 말려서, 예, 이게 줄줄 흐르기 때문에 밑에 잘 깔아놓고, 예, 그렇게 말려서, 예, 수확을 하고요. 들깨하고 이제 팥, 요 종실 들깨입니다. 예, 잎들깨는 이제 한참 크고 있는데, 요 종실 들깨하고 팥도 9월 되면 꽃이 피고 이제 결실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그 전에 들깨는 충분히 웃그름을 많이 줘서 체격을 좀 많이 키워주시고요. 둘 다 마찬가지로 이 바람에 약한 작물이기 때문에 잘 묶어서 넘어지거나 찢어지지 않도록 하는데 신경을 좀 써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콩이 뭐 메주콩이나 쥐눈이콩이나 서리태나 이런 것들이 지금 보면은 이제 서리태가 한창 꽃이 피고 있죠. 쥐눈이콩은 이제 거의 다 졌고, 메주콩 같은 경우는 이미 이제 꽃이 다 지고 꼬투리가 제법 굵어지고 있는데, 지난번에 영상에서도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지만 이 이름이 길죠. 톱다리 잘록허리 개미 노린재. 요 놈이 빨대가 워낙 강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콩깍지가 이렇게 있으면, 예, 콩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이제 생기거든요. 그래갖고 여기 이제 점점 이렇게 굵어지는데, 요게 단단해지기 전에 딱 바깥에서 빨대를 딱 박아가지고 안에 있는 콩즙을 쭉 빨아먹어 본다. 그럼 요 빈깍지 돼버립니다. 그래서 이러한 톱다리, 잘루커리, 개미, 노린재가 콩밭에 폴폴 날아다니는 게 한 마리라도 보이면 빠르게 살충제를 쳐서 이놈들이 범람을 못하도록 해야 됩니다. 그냥 보고 있으면 빈죽각 다 돼버립니다. 예. 그 다음은 이제 이 <clears throat> 월동작물. 9월 달에 이제 월동작물을 준비해야 되는 게 두 가지입니다. 쪽파하고요. 쪽파는 9월 달에 뭡니까? 파종을 해야 되죠. 이미 토양 만들기 해놨기 때문에 김장 무 배추 심을 때 쪽파도 같이 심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요 쪽파도 그렇고 마늘, 난지형 마늘이 9월 말이나 10월 초에 심거든요. 9월 말이나. 그러면 언제쯤에는 9월 한 늦어도 20일 또는 9월 15일 되면은 토양 만들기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난지형 마늘에 토양 만들기를 할 때 쪽파는 이미 토양 만들기를 하고 있으니까 뭘 잘 감안해야 되느냐 하면, 요 두 작물은 지금부터 월동을 해서 내년에 수확하려면 5월 내지 6월이 돼야 돼요. 그러면 8개월 이상 가장 긴 재배 기간을 가지고 있는 작물들이죠. 그러면 이 8개월 이상 앉아 있어야 될 텃밭을 어디에 배치를 할 것인가에 대해서 매우 신중해야 됩니다. 예. 이 배치를 어디에 하느냐에 따라서 자칫하면 봄농사에 매우 긁어치거나 그 토양을 못 쓰게 됩니다. 그래서 이 쪽파는 좀 짜투리 땅을 써야 돼요. 예. 좀 떨어져 있고 왜 떨어져 있고 짜투리 땅에 쪽파를 심는 것이 좋고, 마늘이나 양파도 5월, 6월 즉 봄농사 때는 못 심는다. 이거 수확하고 나서 여름 작물 심어야 되니까. 그래서 고러한 장소적인 측면을 잘 고려해서 배치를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 내년 봄에 토양을 운용하는 데 있어서 효율성이 떨어지지 않을 겁니다. 자, 이제까지 텃밭농부가 9월 달에 우리 초보 농사꾼들께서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거기에 대해서 순서별로 설명은 드렸습니다만은 이해를 얼마만큼 도울 수 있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부족한 점은 각 작물별로 또 영상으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이 텃밭농부랑 함께 올 가을 농사도 건강하고 맛있게 잘 키우시기 바랍니다. 예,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